아, 지금 밤 아홉 시 십일 분인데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수업 마쳤습니다. 아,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Pete입니다. 이번 봄학기에는 운 좋게 많은 수업을 받았지만 하루에 열한 시간 수업하는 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만 수업이 있어서 내일은 쉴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일 마치고 내일은 부담이 없으니까 이제 작은 회 소자 하나 시켜서 오늘 금요일은 아니고 목요일 불목을 즐겨야 되겠습니다. 불목을 여유 있게 좀 쉬면서 아, 하루를 마무리, 아, 일주일을 마무리 해야겠네요. 또 그런데 아, 금요일하고 주말에 쉰다고 하더라도 또 그 다음 주 아, 수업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수업 준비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냥 뭐 마음 편하게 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오늘만큼은 아, 마음이 좀 편하네요. 아, 다리가 진짜 너무 아픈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더 열심히 해봐야죠. 경력을 쌓아서 나중에는 제 고향인 부산으로 들어가는 게 제 가까운 미래의 목표입니다.
고생한 저에게 보상해주기 위해서 참치회를 조금 시켰습니다. 경산에 있는 우리 동네 참치 정육점이라는 곳에서 자주 시키는데 이렇게 원하는 부위별로 백 그램씩 시킬 수 있는데 고급 부위도 소량 주문할 수 있어서 부담도 덜하고 먹고 싶은 부위를 먹을 수 있습니다. 백 그램을 시켰지만 항상 조금씩 더 보내주십니다. 참치가 좀 비싸서 그렇지 안주로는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 목요일 아, 밤 열 시가 조금 넘었고요. 오늘 한국어 수업, 한국어학당에서 한국어 수업 열한 시간 하고 이제 퇴근했습니다. 샤워하고. 아, 그래도 뭐 힘들었지만은 아, 마음이 정말 좀 행복합니다. 네, 열한 시간 수업하고 지금 이렇게 혼자서 어, 마음 부담 없이 마음 편하게 이렇게 <laughs> 소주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음, 네, 네, 참치 한 잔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음, 혼자 마시려고 하다가 한국어 강사 관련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어, 조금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음, 제가 이제 한국어 강사 한 지 한 일 년 한 오 개월이 지났는데 네, 좀 제가 경험한 어떤 정보들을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면은 다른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네, 잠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아, 소주 한 잔 마셔봐야겠죠. 자, 아, 몸이 피곤한데 이렇게 소주를 한 잔 빈속에 마시면은 하, 이 온몸이 찌릿찌릿하면서 피로가 싹 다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짠 한잔 하겠습니다. 아, 역시 빈속에 한 잔 맛있네요. <laughs> 자, 한번 아, 뭐 다른 게 행복이겠습니까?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피곤함, 피곤하지만 이렇게 소주 한 잔 할 수 있는 게 참 저한테는 참 소중한, 아, 행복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뒤늦게 시작한 이 초보 강사가 이게 좀 많은 수업을, 이번 학기 때 많은 수업을 받았습니다. 운 좋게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조금 아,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지만은 나중에 제가 아, 저에게 더 좋은 음, 뭐 커리어가 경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몸이 무거워서 그런지 아, 요즘, 요즘엔 무릎도 아프고 아, 다리도 후들후들 후들후들 아, 살 빼야 되는데 지금 저는 이, 이 야밤에 <laughs> 이 소주에 안주까지 이렇게 먹고 있으니 아, 뭐 내일도 운동을 좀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뭐 경력은 얼마 안 되지만은 한 일 년 오 개월 동안 한국어 강사를 하면서 공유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좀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뭐 여러 가지 이, 이야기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그냥, 음, 시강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런 한 유형도 있다라는 걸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보통 그 채용 공고가 올라오면은 일 차 서류 심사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이제 면접 전형이 있겠죠. 있죠. 어, 보통의 그런 어떤 절차고요. 한국 강사 이쪽도 대부분 그렇습니다. 특히 한국어 어학당은요. 그런데 이제 가끔 보다 보면은, 어, 서류 전형에서 서류 심사를 할 때 그 단계에서 시강, 그러니까 시범 강의죠. 시범 강의하는 것을 영상 녹화해서 그거를 먼저 보내달라고 하는 학교가 간혹 있습니다. 음, 그 영상을 뭐 먼저 일 차 서류 심사 때 확인하고 이 차는 또 면접을 따로 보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또 이번에 제가 이제 또 새로운 어학당에 들어가서 이번 학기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데 그 어학당 같은 경우는 어, 갑자기 이제 뭐 한국어 강사를 급하게 구해야 됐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 서류, 어, 심사를 할 때 그 시강 영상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셨고, 그걸로 이제 이 차 면접 따로 없이 일 차 서류 전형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어학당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넣었었고 다행히 운 좋게 합격을 해서 지금 이번 학기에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회사 면접도 그렇겠지만 한국어 강사 면접을 볼 때 그 면접관들 앞에서 시강하는 것 자체가 아, 그 곤욕이거든요. 교실에서 실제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그나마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제가 가르쳐야 될 대상이 앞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반응도 있고요. 그런데 이 시강 자체는 앞에서 아무 반응이 없거든요. 엄청 어색하, 어색합니다.
그래도 면접관들 앞에서 시강하는 것보다 시강하는 것을 녹화하여 보내는 것이 그나마 덜 어색하고 편합니다. 무표정한 면접관들 안 봐도 되니까요.
제가 시강하는 거는 그, 그렇게 뭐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은 없을 겁니다. 그래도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시강을 하고 이제 영상 촬영을 해서 학교에 이제 보내는지 궁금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때 시강 영상 녹화한 거를 잠깐 이제 짧게 편집해서 이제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저는 시강 녹화를 줌에서 했습니다. 시강을 위한 별도의 화이트보드를 준비할 필요 없이 줌 내에 있는 공유 기능을 활용해 시강 자료를 보여주면서 제가 시강하는 모습도 같이 보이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시강 주제는 간접화법입니다. 간접화법 중에서 가장 기본형인 다고 하다, 는다고 하다와 학생들이 어, 가장 어려워하고 헷갈려하는 라고 하다, 달라고 하다, 주라고 하다 간단하게 시강 준비했습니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간접화법이에요. 간접화법. 여러분 간접화법 들어봤어요? 오늘 배우는 이 간접화법 많이 어렵겠지만 천천히 재미있게 선생님하고 배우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 다고 하다, 는다고 하다 배울 거예요. 자, 여기 봅시다.
시강 전 시강해야 할 문법에 대해서 어학당에서 미리 알려줍니다. 간접화법과 피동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것을 요구받았는데 전 간접화법을 선택했습니다. 대부분 시강 주제를 알려주지만 간혹 면접 시 무작위로 문법을 설명하고 시강할 것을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 한국 음식을 안 먹어봐서 잘 몰라요.
그리고 시강할 때 대부분의 어학당에서는 문법의 도입 부분을 보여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문법 관련 시각자료와 예문을 준비하여 설명하는 모습을 중점적으로 보여주려고 노력합니다.
유미가 있어요. 유미. 유미도 한국에 와서 아직 한국 음식을 안 먹어봤어요.
그리고 수업 시 동작도 적극 활용한다는 것도 보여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이렇게 말해요. 갈비탕 한번 먹어보세요. 다른 친구, 갈비탕이 맛있어요. 또 다른 친구는 이렇게 말해요. 갈비탕 먹어보는 거 추천. 네, 추천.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추천. 네. 다른 친구는 갈비탕이 제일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 이거 갈비탕. 갈비탕 맛있어요. 그래서 유미는 생각해요. 아, 갈비탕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유미가 친구들한테서, 친구들에게서 들은 것이 뭐예요? 갈비탕이 맛있다. 갈비탕이 맛있다. 이거 들었어요. 그리고 유미가 다른 친구인 줄리앙하고 이야기해요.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줄리앙이 유미에게 물어요. 오늘 점심으로 뭐 먹을 거예요? 유미가 이렇게 말해요. 갈비탕을 먹을까 해요. 먹을까 해요. 이거 우리 이 급에서 배웠어요. 을까 하다, 할 생각이 있어요. 갈비탕이 맛있다. 맛있다고 해요. 맛있다고 해요. 이것은 유미가 다른 친구들한테서, 줄리앙한테서 아니에요. 줄리앙 아니고 다른 친구들한테서 들은 것이 갈비탕이 맛있다예요. 다른 친구들한테서 들은 것을 다 또 다른 친구 줄리앙에게 어떻게? 갈비탕이 맛있다고 해요. 이렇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게 간접화법.
그리고 문법 이해를 위해 알아야 할 어휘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또 선생님, 여러분이에요. 내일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내일 시험이에요. 일찍 오세요. 내일 일찍 오세요. 여러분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앞에 아무도 없지만 실제 수업하듯이 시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연기까지 합니다. 손발이 오그라드네요.
그런데 이 선생님이 어떻게 여러분에게 오세요, 하세요. 이거 명령이에요. 명령. 자, 이제 연습합시다.
문법 설명 후 연습 활동하는 부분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시강에는 크게 도입, 문법 설명과 연습 활동이 포함됩니다. 보통 어학당의 시강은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제가 짧게 공유한 그 시강하는 영상이 어 뭐 다른 분들에게 몇 분에게라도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고요. 중년이 이제 새로운, 예전에는 한 번도 안 해봤던 완전 새로운, 완전히 다른 그런 분야에서 지금 저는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전보다는 훨씬 더 보람 있고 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처럼 한국어 강사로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면 저는 참 응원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제 짠하고 이 남은 거는 혼자서 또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혼자만의 시간을 또 즐기겠습니다. 과음은 하지 마세요. 저도 딱 한 병만 마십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